존경하는 삼십구만 세종시민 여러분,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소속 김충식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세종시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과제가 단순한 지역 현안을 넘어 정파를 초월한 국가적 책무이자 국민과 약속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이에 대한 초당적 협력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세종시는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국가적 과제를 실현하기 위해 조성된 도시입니다. 이 과제는 특정 정당의 이해관계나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좌우돼서는 안 되며 대한민국 전체와의 약속이자 명확한 국정과제입니다. 그러나 지난 십삼 일 국회에서 행정수도 세종 완성 대선 공약 세미나가 열렸지만 세종을 지역구로 둔 국회의원들은 해당 세미나에 참석하지 않았고 국회 개관을 위한 협조조차 이루어지지 않아 결국 타 지역 국회의원의 도움으로 행사가 치러진 사실은 깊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한국지방자치학회와 세종사랑 시민연합회 등이 공동 주최한 이번 세미나는 한두 달 전부터 사전에 계획된 행사로 정치권과 학계, 전문가들이 함께 모여 세종시의 위상과 국가균형발전 전략을 의논하고 미래 비전을 공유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종시를 지역구로 둔 국회의원들과 시의원이 수-, 행정수도 완성훈련 행사에 참여하지 않거나 소극적인 태도를 보인 것은 매우 유감이며 이러한 형태가 정치적 논란으로까지 번진 점은 더욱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이는 지역 유권자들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행위이며 세종시 발전보다 정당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우선시하는 태도로 밖에 해석할 수 없습니다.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대의 앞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으며 세종시민의 민의를 대변하는 책임 있는 정치 주체로서 이 문제에 대한 진지한 성찰과 각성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행정수도 완성과 같은 초당적 과제는 더 이상 정치적 유불리에 따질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와 지역의 발전을 위해 모든 정치권이 한 목소리를 내야 할 사안입니다. 지금은 부여식식 협치가 아닌 실천하는 정치가 요구가 되는 때입니다. 아울러 최근 논란이 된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세종시는 다수 중앙부처가 밀집한 평업중심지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해양수산부가 부산으로 이전하게 될 경우 관련 부처들과의 회의, 정책, 조율, 집행 과정에서 심각한 행정 비효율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아가 이는 다른 부처 또한 정치적 압력이나 지역 논리를 근거로 이전을 요구하게 되는 불필요한 선례가 될 수 있으며 결국 중앙정부의 통합성과 정책 추진 체계 전반에 돌이킬 수 없는 혼란을 초래할 우려가 큽니다.
신행정수도 후속대책을 위한 연기 공주지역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을 위한 특별법에는 세종시 이전 제외기관으로 외교부, 통일부, 법무부, 국방부, 여성가족부 오 개 부처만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시의회는 그간 법령상 명시된 중앙부처 제외기관들도 세종시로 이전할 수 있는, 있도록 촉구 결의안을 채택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해양수산부 이전 문제는 명백히 특별법의 입법 취지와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국가적 과제를 반하는 사항이며 세종시 차원에서 이를 좌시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다시 한번 해양수산부 이전 문제에 대해 세종시가 단호하고 강력하게 대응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는 결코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니며 그로 인한 행정력 낭비와 정책 혼선의 피해는 결국 국민 모두에게 고스란히 전가될 수밖에 없다는 점을 엄중히 말씀드립니다. 세종시민은 진전성 있는 정치 그리고 약속의 실질적 이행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 특정 정당이나 인물을 향한 비꼬는 발언, 정치적 공세가 아닌 시민의 실질적인 요구와 공익에 초점을 맞춘 책임 있는 논의가 절실합니다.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국민적 과제를 실현하기 위해 모든 정당이 초당적으로 협력하는 책임 있는 정치를 다시 한번 당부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